안녕하세요. 실제 사용자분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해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. 장단점 중심으로 짧게 정리했습니다. 오늘 알아볼 상품은 전기장판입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 위는 한일미니 전기장판입니다. 소파에 올려 쓰기 좋은 제품으로 일 년 무상 에이에스 제공 중이고 작동법 간단합니다. 내구성 복불복 있습니다. 사 위는 한일메디컬 온돌마루 전기매트입니다. 제일 많이 팔린 전기장판으로 일반 거실에 깔아놓기 좋고 작동법 간단하며 가성비 우수합니다. 삼 위는 마이프랜드 물세탁 전기매트입니다. 세탁 가능한 전기장판으로 국내 생산에 국내 에이에스 지원하고 작동법 간단하며 팔 단계 온도 조절 가능합니다. 이 위는 한일메디칼 카본 전기 매트입니다. 프리미엄 분리형 전기장판으로 크기 매우 큰 편이고 디자인 고급스러우며 작동법 간단합니다. 일 위는 한일의료기 거실용 전기장판입니다. 일반적으로 쓰기 좋은 전기장판으로 일 년 무상 에이에스 제공 중이고 작동법 간단하며 기본에 충실한 제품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